아, 또 올라가. 안녕하세요. 쓸데없지만 할 줄 알면 멋있는 것들을 배우고 있는 두잇입니다. 제가 이번에 배워볼 것은 이 큐브를 이 분 안에 맞추는 겁니다. 머리도 좀 써야 되고 체화도 좀 있어야 하는 스킬이라서 아, 둘 다 없는 저에게는 좀 걱정이 됩니다, 사실. 혹시 이거를 잘 푸시는 분들은 제가 궁금해서 그런데 얼마 만에 풀 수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Let's do it! 제가 이 큐브를 풀고 있는 모습만 나가면 너무 지루하니까 보시는 동안 이 큐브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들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큐브를 섞을 수 있는 방법은 사천삼백이십오 경, 이천삼 조, 이천칠백사십사억, 팔천구백팔십오만 육천 경우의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참고로 이 지구상에 있는 모래알의 개수는 약 칠백오십 경개입니다. 지금 제가 연습하고 있는 방법은 어, 일단 맞춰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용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맞추고 있습니다. 초보자용이 총 네 단계로 나뉘는데 첫 번째 단계가 이 흰색의 크로스 맞추기, 이렇게 크로스 맞췄죠. 두 번째 단계가 corner piece, 즉 색깔이 세 개 붙어있는 piece, 그리고 edge piece, 색깔이 두 개 붙어있는 piece를 맞추는 겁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일 층과 이 층이 완성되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되면 일 층과 이 층 모두 맞춰지게 됩니다. 세 번째 단계로는 노란색 크로스를 맞추는 건데 저는 운이 좋게 노란색 크로스가 맞춰졌네요. 그러면 노란색 크로스와 같이 맞춰야 될 게 여기에 맞는 가운데 piece를 맞춰야 됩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면은 맞지만 이쪽 두 면이 맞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정리해 줄게요. 이제 여기 십자가를 유지한 상태에서 모든 가운데 piece를 맞춰줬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이 corner piece만 잘 넣어주면 큐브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하면 초보자 방법으로 맞춰봤습니다.
아, 또 제가 아무리 이 동작들을 빨리 해도, 그래서 좀 더 빠른 방법을 찾아봤는데 이 하얀색 십자가를 맞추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이제 이 코너 piece랑 이 edge piece를 저는 하나씩 맞췄거든요. 이제는 두 개씩을 한 번에 동시에 맞춰버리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방법을 좀 연습을 해볼게요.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갔죠. 이런 식으로 이 층을 한 번에 동시에 맞추는 방법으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이 위에 마지막 단계에도 빨리 맞출 수 있는 알고리즘들이 있는데 제가 그 초보자 방법으로 제일 빨리 했던 게 한 이 분 삼십 초거든요. 그래서 이 두 단계 맞추는, 빨리 맞추는 걸로 삼십 초만 줄여도 이 분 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마지막 단계는 그 어려운 알고리즘들을 외우지 않고 초보자 알고리즘으로 한번 맞춰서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시간을 엄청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돌리고 하는 것보다 위에랑 아래는 검지랑 약지로 이렇게 돌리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저도 이걸 좀 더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좀 해볼게요.
이게 무조건 쓰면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영상들이 기대되신다면 구독해 주시는 것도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도전해 볼 만한 제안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